쇼핑마스터입니다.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. 쿠폰 정보, 타임 세일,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오 위입니다. 동화약품 부채표 까스활은 즉각적인 소화 개선 효과가 뛰어나며 간편하게 마실 수 있어 외출 시에도 유용합니다. 자연 성분으로 안전하고 믿을 수 있어 소화불량에 적합합니다. 사 위입니다. 부채표 까스활액은 소화불량에 효과적이며 간편한 섭취로 즉각적인 진정 효과를 제공합니다. 휴대하기 편하고 맛도 좋아 언제든지 건강한 소화를 도와줍니다. 삼 위입니다. 부채표 까스활명수는 소화불량이나 과식 후에 빠르게 효과를 주는 믿을만한 소화제입니다. 간편한 액체 형태로 언제 어디서나 쉽게 섭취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위입니다. 부채표 까스활명수는 소화불량과 가스 문제를 효과적으로 해결해주는 제품입니다. 간편한 액상 형태로 빠른 효과를 느낄 수 있어 바쁜 일상에서 큰 도움이 됩니다. 안정적인 가격과 손쉬운 구매로 만족스럽습니다. 일 위입니다. 동화약품 부채표 까스활액은 소화불량 문제를 간편하게 해결해주는 효과적인 제품입니다. 빠른 흡수와 편리한 사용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건강한 소화 시스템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.